왜 우리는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지치고 소진될까요? 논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기소불욕물시어인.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하지 말라. 오늘은 이 문장이 담고 있는 인간관계의 품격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기소불욕물시어인. 겉으로 보면 단순합니다. 내가 싫은 건 남도 싫으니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문장은 훨씬 깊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입니다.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내가 좋은 것은 남도 좋을 거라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남도 받아들여야 한다고. 내가 베푼 호의는 당연히 고마워해야 한다고. 하지만 논어는 반대로 접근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 받고 싶지 않은 대우, 견디기 어려운 압박. 이것들을 남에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이 접근이 중요할까요? 사람은 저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좋은 것이 남에게는 부담일 수 있습니다. 내가 옳다고 믿는 것이 남에게는 폭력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싫은 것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시당하는 것, 강요당하는 것, 함부로 대해지는 것. 이것들은 누구에게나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말합니다. 좋은 관계를 만들려면 먼저 해를 끼치지 말라고. 도움을 주기 전에 상처를 주지 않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중년 이후에는 이 문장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젊을 때는 관계가 많았습니다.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넓게 사귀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남은 관계의 질이 중요해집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편안한 몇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는 사람, 조심스럽게 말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그저 함께 있어도 괜찮은 사람. 이런 관계를 만들려면 먼저 배워야 합니다. 상대에게 불필요한 짐을 지우지 않는 법을, 내 기준으로 남을 재단하지 않는 법을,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강요하지 않는 법을. 예를 들어봅시다. 당신은 충고를 듣고 싶지 않습니다. 특히 부탁하지 않은 충고는 더 그렇습니다. 너는 이렇게 해야 해. 내가 볼 땐 그게 문제야.
이런 말들은 도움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그렇다면 당신도 남에게 함부로 충고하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가 물어보지 않았다면 당신의 의견은 필요 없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뜻이라도 요청받지 않은 조언은 간섭입니다. 또 다른 예입니다. 당신은 감정적으로 몰아붙이는 사람이 싫습니다. 왜 이것도 못해? 도대체 왜 그랬어? 이런 질문은 물음이 아니라 공격입니다. 그렇다면 당신도 남을 그렇게 몰아붙여선 안 됩니다. 화가 나도 답답해도 상대를 몰아세우는 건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마지막 예입니다. 당신은 자주 연락하지 않는다고 섭섭해하는 사람이 부담스럽습니다. 요즘 왜 연락 안 해? 나한테 관심 없는 거야? 이런 말은 관계를 의무로 만듭니다. 그렇다면 당신도 남에게 연락을 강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계는 자발적이어야 합니다. 의무가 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관계가 아닙니다. 기소불욕 물시어인. 이 문장은 단순하지만 실천은 어렵습니다. 우리는 자주 잊습니다. 내가 싫은 것을 무심코 남에게 합니다. 그리고 관계가 어그러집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남에게 기대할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정 욕구입니다. 우리는 인정받고 싶습니다. 내가 한 일을 알아주고, 내 노력을 인정해주고, 내 존재를 소중히 여겨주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욕구를 남에게 떠넘길 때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내가 얼마나 신경 썼는데, 이런 말 속에는 상대가 반드시 알아줘야 한다는 기대가 숨어 있습니다. 상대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관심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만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단지 다를 뿐입니다. 인정은 요구해서 얻는 게 아닙니다. 저절로 주어지거나 아예 오지 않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인정을 기대하는 순간 당신은 관계를 거래로 만듭니다. 두 번째는 오해에 대한 민감함입니다. 우리는 오해받는 것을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내 말은 그게 아니었는데 왜 나를 그렇게 생각해? 오해가 생기면 즉시 해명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모든 오해를 풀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을 오해할 겁니다. 당신이 아무리 설명해도 그 사람의 생각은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해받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해받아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을 이해하는 사람은 이해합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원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모두에게 이해받으려는 순간 당신은 지칩니다. 세 번째는 지나친 배려의 역효과입니다. 우리는 배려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상대의 기분을 살피고 불편하지 않게 행동하고 최대한 맞춰주라고. 이것은 좋은 태도입니다. 하지만 과하면 문제가 됩니다. 지나친 배려는 당신을 지우는 일입니다. 내가 불편해도 참고 내 의견을 숨기고 상대 눈치를 보며 살게 됩니다. 이것은 배려가 아니라 자기 소모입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상대도 불편해합니다. 지나치게 맞춰주는 사람 앞에서는 편할 수 없습니다. 상대도 눈치를 봅니다. 이 사람이 정말 괜찮은 걸까? 혹시 억지로 맞춰주는 건 아닐까? 진짜 배려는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겁니다. 상대를 존중하되 나를 지우지 않는 것입니다. 서로의 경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정 욕구, 오해에 대한 집착, 지나친 배려. 이 세 가지는 관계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에게 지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까요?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첫째, 말로 상처 주지 않기입니다. 말은 칼보다 깊이 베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의 말은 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안 되는 거야. 역시 너답다. 그럴 줄 알았어. 이런 말들은 무심코 나옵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은 오래 기억합니다. 당신도 그런 말을 듣고 싶지 않을 겁니다. 당신의 약점을 지적당하고, 당신의 실수를 비웃음당하고, 당신의 노력을 평가절하당하는 것. 그것이 싫다면 남에게도 하지 마십시오. 말은 신중해야 합니다. 한 번 나간 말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농담이었다고, 그런 뜻이 아니었다고 변명해도 소용없습니다. 상처는 이미 났습니다. 둘째, 감정을 전가하지 않기입니다. 우리는 화가 나거나 불안할 때 가까운 사람에게 풉니다. 왜 이것도 제대로 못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사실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당신이 힘들어서 그런 겁니다. 하지만 받는 사람은 알 수 없습니다. 왜 갑자기 화를 내는지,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저 억울하고 당황스럽습니다. 당신도 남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이유도 모르는 채 화풀이 대상이 되는 것, 그 사람의 기분에 따라 대우가 달라지는 것. 그것이 싫다면 남에게도 하지 마십시오. 감정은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이 책임져야 합니다. 남에게 떠넘기는 순간 관계는 무너집니다. 셋째, 기준을 강요하지 않기입니다. 당신에게는 당신의 방식이 있습니다. 살아온 환경, 배운 가치관, 쌓아온 경험. 그것들이 당신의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당신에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남에게도 맞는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해야 해. 원래 그런 거야. 이런 말들은 상대를 당신의 틀에 끼워 맞추려는 시도입니다. 상대에게는 상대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이 당신과 다를 수 있습니다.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이 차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관계는 갈등으로 채워집니다. 당신도 남의 기준을 강요받고 싶지 않을 겁니다. 너는 왜 이렇게 하지 않아? 내 방식대로 해봐. 그런 압박이 싫다면 남에게도 하지 마십시오. 말로 상처 주지 않기, 감정 전가하지 않기, 기준 강요하지 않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관계는 훨씬 편해집니다. 그렇다면 품격 있는 관계는 어떻게 만들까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경계를 세우는 것입니다. 경계는 냉정함이 아닙니다. 자기 보호입니다. 당신이 어디까지 할 수 있고 어디서부터는 할 수 없는지 명확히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계 없이 삽니다. 상대가 요구하면 무조건 들어주고 불편해도 참고 내 시간과 에너지를 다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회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경계를 세우면 관계가 명확해집니다. 상대도 어디까지 기대할 수 있는지 알게 됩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오해가 줄어듭니다. 경계는 거부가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과 줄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둘째, 진심을 담되 과한 책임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관계에는 진심이 필요합니다. 형식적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진심이 과한 책임감이 되면 문제가 됩니다. 내가 도와줘야 해.
내가 해결해줘야 해. 내가 책임져야 해. 이런 생각은 당신을 지치게 합니다. 그리고 상대도 부담스럽게 만듭니다. 당신은 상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상대의 인생을 책임질 수도 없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곁에 있어주는 것뿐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진심은 함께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대신 짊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차이를 아는 순간 관계는 가벼워집니다. 셋째, 나와 타인을 분리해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섞입니다. 상대의 기분이 내 기분이 되고, 상대의 문제가 내 문제가 되고, 상대의 평가가 내 가치가 됩니다. 이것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입니다. 상대는 상대입니다. 같이 있어도, 가까워도, 사랑해도 둘은 다릅니다. 이 분리를 유지해야 관계가 건강합니다. 상대가 힘들어한다고 당신도 무너질 필요 없습니다. 상대가 당신을 오해해도 당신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화를 내도 그것은 상대의 감정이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분리는 무관심이 아닙니다. 객관성입니다. 상대를 돕되 끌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공감하되 동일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경계 세우기, 과한 책임감 내려놓기, 나와 타인 분리하기. 이 세 가지가 품격 있는 관계를 만듭니다. 기소불욕 물시어인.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하지 말라. 이 문장은 2000년 전에 쓰였지만 지금도 유효합니다. 아니, 지금이 더 필요한 지혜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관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사람은 많지만 편한 관계는 적습니다. 연결은 많지만 진짜 연결은 드뭅니다. 이제는 정리할 때입니다. 억지로 맞추는 관계, 소모적인 관계, 나를 지우는 관계. 이런 관계들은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남은 관계는 품격 있게 대하십시오. 상대에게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하지 마십시오. 상처 주지 말고, 감정을 떠넘기지 말고, 기준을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관계는 조용해집니다. 시끄럽지 않습니다. 편안합니다. 그리고 오래갑니다. 내일도 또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